전라남도 함평군에 위치한 월광기독학교. 이른 아침이면 이곳의 중고등학생들은 한자리에 모여 학교에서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예배하는 데 온전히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예배 드리는 만큼 이 세상에 나가서 살 수 있고 세상에서 사는 만큼 이곳에 와서 예배 드릴 수 있다라는 원칙을 가지고 저희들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가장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우리의 삶을 헌신하는 의미로 저희들이 개교하면서부터 예배를 포기하지 않고 계속 주님 앞에 예배드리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 예배를 드림으로써 제 마음가짐을 다시 할 수 있고 또 수업에 임할 때 좀 더 적극적인 모습으로 참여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월광기독학교는 하나님 사랑, 자기 사랑, 이웃 사랑의 정신으로 무장된 다음 세대를 양육하기 위해 2009년부터 시작됐는데요. 수업 시간 대부분이 하나님 사랑, 자기 사랑, 이웃 사랑을 배울 수 있도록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생각하고 사랑할 줄 안다면 그 이후에 또 자기를 사랑하면서 이제 하나님을 더 경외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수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서로 싸웠던 친구들하고도 약간 더 잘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원래 기존에 친했던 친구들이랑도 뭐 언어나 배려나 이런 문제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해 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또한 이곳의 수업들은 교과 교실제로 운영되어 아이들이 공통 필수와 교과 선택으로 학점을 이수하고 있는데요. 친구와의 경쟁이 아닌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를 개발해가는 과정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입니다.
기존 교육과정을 보니까요, 그 아이들이 자기들이 안 배워도 될 과목들을 너무 많이 배우고 있더라고요. 저희는 크게 세 가지를 생각했어요. 수능을 볼 아이들, 그다음에 수시로 갈 아이들, 그다음에 직업군으로 갈 아이들, 그다음에 우리 해외로 갈 아이들, 이 네 부류를 생각하다 보니까 이 애들을 전부 다 충족시킬 수 있는 것이 학점제더라고요.
교과교실제를 할 때는 수업 장비나 교실 환경을 미리 꾸며놓고 아이들을 맞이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수업의 집중도를 초반부터 올릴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중고등학생뿐 아니라 초등과정도 운영 중인 월광기독학교 광주 캠퍼스. 한 학급당 18명으로 구성되어 교사와의 인격적인 관계를 형성하도록 했는데요. 1인 1학기와 예체능 교육 등을 통해 재능을 발견하고 건강한 아이로 자라도록 돕고 있습니다.
월광기독학교가 특별한 이유는 아이들의 손에 핸드폰이 들려있지 않다는 것인데요.
전혀 불편한 점 없고 오히려 핸드폰 없으니까 학교에 있을 때는 공부를 안 하는 시간에 책을 읽는다든지 막 글을 쓴다든지 이런 시간이 더 생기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 핸드폰을 사용함으로써 물론 그 핸드폰을 통해서 좋은 것들을 배우고 좋은 공부에 활용하는 도구로 쓸 수 있지만 아직은 저희 판단했을 때 그런 힘이 부족하다라고 판단해서 아이들이 그런 휴대폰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월광기독학교에는 특별한 동아리도 운영 중인데요. 학교에서 입시 중심의 공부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자신만의 재능을 마음껏 뽐내고 개발할 수 있도록 강점 동아리를 운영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각 사람에게 다양한 재능을 주셨는데 또 그 중에서도 또 재능을 보이는 부분들이 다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가지고 있는 재능을 더 잘 살리기 위해서 실시하고 있는 게 강점 동아리입니다.
다른 학교에는 찬양팀이라는 동아리는 없을 걸로 알고 있고, 저는 찬양팀에서 하면서 기타 연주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여서 <clears throat> 이렇게 또 봉사할 수 있어서 감사하면서 찬양팀에 임하고 있습니다.
학교 안에 마련된 정독실에서는 아이들이 스스로 계획을 세우고 학습하는 자기관리의 힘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또한 기숙사 생활을 통해 아이들은 더불어 살아가는 이웃사랑의 방법들을 배워가는데요.
네, 저 원래 청소를 막 엄청 많이 한 편은 아니었는데 기숙사 오면 아침이랑 수요일 날이랑 화요일 날이랑 다 청소해야 되니까 청소를 잘하게 된 것 같아요.
기숙사는 물건이 우리 집처럼 충분하지 않으니까 누가 뭘 하고 있으면 기다리고 그래야 되니까 그런 게 오래 참으면 좀 길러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월광기독학교가 특별한 이유는 아이들이 모든 수업을 마치고 나면 한자리에 모여 감사의 제목들을 나누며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린다는 것입니다.
이제 하루를 끝냈을 때는 불편한 것도 있고 또 불만스러운 것도 있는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을 다 감사할 수 있는 마음으로 끝낼 수 있는 게 하루 감사 예배인 것 같고, 그리고 학생이 주도적으로 예배를 준비를 하면서 자신의 신앙을 더 성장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학암 예배를 드릴 때 동그란 원을 만들고 함께 축복하면서 예배하거든요. 서로 하나라는 의식을 갖고 그렇게 그 과정 속에서 저희 학교의 모토인 하나님 사랑, 자기 사랑, 이웃 사랑을 배워가는 그런 소명 있는 사람으로 커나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이곳에서 하나님 사랑과 자기 사랑, 이웃 사랑으로 무장된 다음 세대들이 이 나라와 세계 열방을 책임질 주인공이 될 것을 믿습니다.